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관하살 정원입니다. 자, 이제 날씨가 뭐 겁나 그냥 포근해졌죠 여러분. 그 말은 즉 뭐야, 봄이 왔다는 거예요. 봄을 맞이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? 겨울 동안 하던 피부관리 습관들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또 피부관리를 해보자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봄에는 어떤 식으로 피부관리를 해줘야 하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외선 차단제. <laughs> 발음. 자외선 차단제, 아니 발음이 왜 안 되는 거야. 첫 번째, 자외선 차단제 덧바르기입니다. 자, 우리가 날씨가 추워지면 우찌됩니까? 실내에만 막 들어가려고 몸을 이렇게 웅크린다 이 말이야. 오? 자, 근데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이 오면은 포근하잖아. 그럼 사람들 밖에 나간다고. 자, 그러면 뭐가 기다리고 있냐? 여자친구가 아니라 자외선 이 새끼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자, 근데 요즘 남성분들도 선크림은 진짜 잘 바른단 말이야. 근데 선크림을 덧바르는 행동은 안 합니다. 인정? 우리가 낮에 외출 전에 선크림을 한번 바르고 시간이 지나도 효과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. 보통 자외선 차단제를 암만 수치가 높은 걸 발라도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뭐 특히나 유기자차 선크림 그런 거 있잖아. 바른 티 안 나는 거. 걔네가 화학적 성분으로 자외선을 흡수시켜서 다시 열로 그 자외선을 배출하는 그런 놈들이거든요. 자, 이런 친구들이 효과가 더더더 더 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뭐 한 유기자차는 두세 시간에 한 번씩, 그 다음에 무기자차는 한 세네 시간에 한 번씩 요런 식으로 덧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겁나 귀찮긴 해. 인정해 그거는. 그리고 선크림 바를 때 그냥 냅다 이렇게 덧발라 버리는 사람이 많아요. 그러면 안 되고, 첫 번째, 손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두 번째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름종이를 꺼내셔야 돼. 기름종이를 꺼내서 위에 올라와 있는 뭐 유분이라든지 노폐물을 살짝 걷어내줘야 됩니다. 이게 막 유분도 안 걷어내고 바로 그냥 냅다 선크림 발라버리면은 막 답도 없습니다. 그냥 피지랑 노폐물 때문에 모공 다 막혀버리는 거야. 기름종이로 한번 싹 걷어내주시고 그 다음에 손으로 바르든 스틱으로 바르든 선크림을 덧발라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요런 사람들이 있어. 형님, 저는 뭐 메이크업 하는데 요거는 뭐 어떻게 바릅니까? 메이크업을 바르시는 분들은 선크림을 덧바르는 게 아니라 메이크업 그 바른 제품 있잖아, 걔네를 조금 더 발라주시면 되는 거예요. 보통 메이크업 제품들에도 자외선 차단 기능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물론 선크림이랑 차이는 좀 있겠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. 요거를 이렇게 내가 발랐다. 그리고 한 오후쯤 되면은 약간 떠 있잖아. 그때 이제 기름종이로 살짝 걷어내고 그 다음에 소량만 더 바르시면 됩니다. 아침에 바른 양의 뭐 한 3분의 1 정도? 뭐 그 정도만 살짝만 발라주면 돼. 살짝만. 자, 두 번째입니다. 이제는 각질 제거를 조금씩 해주자. 제가 날씨가 쌀쌀해졌을 때 늘 강조하는 말이 있어요.
물리적인 각질 제거를 하지 마십시오, 형님들. 진짜 그러다가 피부 곱창 납니다. 피부 장벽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.
뭐 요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자, 왜냐? 날씨가 춥고 건조하니까. 자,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씩 다르게 가줘야 된다. 계절이 따뜻해지면 따뜻해질수록 야외 활동도 많고 피지 분비가 일단 활성화가 더 많이 되잖아. 그래서 우리가 이 모공을 막히지 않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이 각질이나 노폐물을 정리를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. 그나마 제일 무난하고 자극이 그나마 덜했던 게 토너 패드를 사용하는 거였습니다. 자, 근데 토너 패드 중에서도 약간 케바케가 있어. 여기 중에서도 약간 수분감이 듬뿍 들어가 있는 그런 패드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뻑뻑한 토너 패드는 아파 아파. 저는 이 스킨푸드 제품을 좀 많이 써요. 얘네 특징이 토너 패드인데 진짜 촉촉해. 뭐 당근이나 미나리 패드 이런 거 써본 사람들 있을 거야. 진짜 촉촉하고 진짜 만족도 높게 사용합니다, 요런 애들은. 내가 만약에 낮에 사용할 거다. 자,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아시듯 그냥 세안을 하시고 토너 패드로 결 정돈한 다음에 스킨케어를 해주시면 되는데, 내가 토너 패드를 저녁에 사용할 거다 그러면은 자, 씻고 나서 양쪽 볼, 그 다음에 이마에 한 장씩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한 5분 정도 방치시킵니다. 자, 그러면 이 토너 패드가 마스크팩 역할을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수분 보충을 짱짱하게 해준다고. 그렇게 한 다음에 딱 얘네를 떼서 그대로 이렇게 닦아내면 되세요. 그러면은 보습도 해주고 그 다음에 각질 정돈도 해주고 일석이조죠. 자, 근데 이것도 맨날 하는 게 아니에요. 이제 봄 같은 경우는 여름이 아니잖아. 자주 할 필요는 없어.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피부 타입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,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한 2, 3일에 한 번씩 낮이나 저녁 둘 중 한 번만 합니다. 저는 그래서 뭐 특별한 거 아니면 좀 저녁에 자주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입니다. 스킨케어를 조금 더 가볍게 가져가주자. 그동안 우리가 겨울철에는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는 고보습에 초점을 뒀다면 이제는 날씨가 풀리고 있잖아. 그러니까 스킨케어 제품들도 조금 더 가볍게 가져가줘도 좋다는 겁니다. 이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. 이 자기 마음에 드는 화장품이 있으면 365일 내내 그냥 그것만 씁니다. 그냥. 그쵸? 그러니까 여러분들 화장품도 우리가 입는 요런 옷이랑 똑같다고 좀 생각을 해줘야 돼. 원래 내가 수분크림을 겨울에 발랐다 그러면은 이제 점점 로션으로 바꿔줘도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바꿔줘라, 가볍게. 근데 이게 좀 헷갈리잖아, 내가 딱 안 집어주면. 자, 내가 만약에 유분이 좀 많이 나온다, 뭐 지성이나 복합성이겠죠. 그런 분들은 겨울에도 약간 수분크림이나 뭐 그런 걸 많이 썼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로션으로 가시면 돼요. 로션이 그 크림 중에서는 제일 가벼워. 유분 함량이 그나마 제일 작습니다. 그리고 내가 유분이 좀 적게 나오는 뭐 저처럼 건성이나 민감성이다, 그런 분들은 보습이 강한 제품을 많이 썼을 겁니다. 근데 여름에도 똑같이 가면 되냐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런 분들은 좀 수분크림 쪽으로 가주는 게 좋아요. 로션은 좀 가벼워 아직까지는. 그리고 요거 꼭 아셔야 될 게, 화장품을 우리가 가볍게 가다 보면은 다 이상하게 뭔가 피부에 겉도는 느낌이 나고 뭔가 피부 속이 건조한 그런 속건조 느낌을 받을 때가 많단 말이야. 여러분들이 바르는 뭐 로션이나 크림 이런 거 유분이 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잖아. 얘네가 피부에 막은 씌워줄 수 있어요. 유분이 들어가 있으니까.
근데 얘네를 피부 속이 건조할 때 위에 올려봤자 그렇게 의미가 없는 거지. 왜냐면 피부 안에 수분이 없는데 이 유분으로 가둬놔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속건조가 계속 생기는 거거든. 내가 속건조가 좀 심하다 그러면 이렇게 토너랑 로션 요 사이에 수분 앰플 그런 거 있잖아요. 수분 앰플 조금씩 발라서 이렇게 로션이나 크림으로 마무리 해주셔도 진짜 짱짱하게 좋을 겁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남자들이 정말 정말 자주 실수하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. 봄이나 여름처럼 이렇게 날씨가 포근해질 때 메이크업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많아요. 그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. 아, 형님들 이거 좀 사줘야지. 어? 근데 선크림은 웬만해서 다 바를 거 아니에요 형님들. 그렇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선크림 바를 때 막 뻑뻑해지고 허해지고 뭐 그런 선크림들 있죠. 얘네가 보통 다 무기자차 선크림이에요. 그러니까 피부에 막을 씌워서 자외선을 튕겨내는 그런 선크림이거든요. 근데 얘네가 결국에는 이런 메이크업 제품 만들 때 들어가는 성분이랑 같아요. 그러니까 똑같이 피부 위에 이렇게 막을 씌우는 거거든. 그 말은 뭐다? 세안을 똑띠 해줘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남자들 중에서는 선크림을 바르고 바로 운동을 가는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잘못됐다는 거야. 우리가 지금 모공이 막혀 있단 말이야. 선크림이나 메이크업을 했으면. 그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모공 안에 이 땀이랑 노폐물이랑 피지가 이렇게 막 올라올 거 아니야. 배출이 안 돼요. 배출이 안 되면 뭐다? 바로 그냥 트러블 염증이야. 그 전에 우리가 꼭 해야 될 게 있어. 이 남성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클렌징 워터라는 친구가 있어요. 이거 다들 알잖아. 자, 요거를 거품기 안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. 거품기는 근처 뭐 다이소나 올리브영 한 3,000원, 4,000원, 5,000원 요렇게 삽니다. 그리고 운동하시기 전에 이렇게 팍팍팍팍 펌핑해서 그대로 위에 올려져 있는 선크림을 지워주시면 돼요. 물 안 묻히고 바로 하시면 됩니다, 그냥. 근데 워터도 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내면 좀 자극적이에요. 자, 그래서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거품기에다가 클렌징 워터를 넣어서 지워주시는 게 개꿀입니다. 그리고 요렇게 다 하신 다음에 뭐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샤워를 하거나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때 이제 마무리로 뭐 약산성 클렌저 요런 거 사용해 주시면 돼요. 간단하죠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봄에는 어떤 식으로 또 피부 관리를 해주면 좋은지 그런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자, 공지입니다. 공지 여러분. 따라라라라. 요 놈은 이제 또 새로 보는 놈이죠. 이 친구가 바로 제가 작년부터 만들던 저희 헤어 에센스입니다. 3월 8일날 올리브영에서 런칭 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 안 드렸네. 이 사실을 숨기고 있었는데 저희가 드디어 올리브영에 입점되었습니다. 와우! 일단은 지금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만 운영이 되고 있어요. 일단 뭐 요런 거는 제가 다음번에 영상으로 제대로 만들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관하살 정원입니다. 고맙다. 집에 가자.